안녕하세요, 구름입니다. 요즘은 제가 플런드롤로 플레이하면서 플런드롤 프라이드 이 카드를 좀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 좀 이 카드를 어떻게 쓰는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만들어 본다고 했자 이렇게 코멘트 조금 다는 게 다지만 일단 상대방은 뭔지 모르죠, 아직까지는. 근데 제가 딱히 패가 잘 안 풀렸기 때문에 엠블럼 버리고 기관사만 뽑아놓고 그대로 일소 후에 하나 엎어놓고 플런드롤 카드 하나 보관해놓고 그렇게 나가려고 한 상황이었는데 증지를 던져줬죠. 플런드롤은 좀 이런 상황이 많습니다. 좀 꿀인 상황이에요. 일단은 프라이드를 썼어요. 근데 무한포용을 쓰더라고요. 이번 턴에 내 전개 맞겠구나 그런 건 알겠고, 일단 프라이드로 첫 번째 효과, 상대 패를 확인해서 그 중에 하나 갖다 버린다. 지금 당장 가장 위협적인 거는 우라라겠거니, 그리고 상대 패를 확인하니까 프랑키즈죠. 프랭키즈는 어차피 one hand 초동이 되기 때문에 둘 중 하나가 없어도 충분히 전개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더 위협적인 우라라를 제거해줬습니다. 이렇게 플런드롤은 우라라가 굉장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사전에 제거해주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패를 확인했기 때문에 증지를 막을 카드가 없는 것도 확인을 했죠. 아무튼 심야도 두 개나 필요 없으니까 버려주고, 가져온 카드는 해기사입니다. 그 다음에 해기사 소환, 가져온 거는 검은 수염, 그리고 기관사 효과로 항해사를 소환. 일적 아까 있는 거 봤죠? 일적에 당했지만 문제가 없어요. 일단 장착해주고 심야드 효과로 다시 항해사를 패로. 이러면 저 아드가 하나 늘어났죠? 자, 프랭키즈 하우스를 가져왔고 이제 전개를 이어나가려고 하죠. 프랭키즈는 one hand 초동인데 이 one hand를 무조건 어둠 속성으로 바꿔줄 수 있으면 바꿔주시고 바로 메르키오를 뽑아주세요. 이걸로 프랭키즈 뮤를 링크 소환해야만 전개를 이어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프리 체인으로 메르키오를 뽑아서 제외해주면은 굉장히 취약해집니다. 바로 게임이 끝날 정도예요. 아무튼 프라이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프랭키즈를 어떻게 끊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